안녕하세요. 저는 국제경제 칼럼니스트 제임스 휘트먼입니다. 시발택시라고 아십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여름 서울 종로 거리를 달린 그 차는 미군 트럭을 뜯어내어 자력으로 조립한 보잘것없는 최초의 한국차였습니다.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 조악한 한 대가 훗날 한국을 세계 삼 위 자동차 강국으로 이끌 첫 불씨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자세한 반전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거리는 아직 전쟁의 상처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여름 종로 한복판에 낯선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낡은 미군 트럭과 지프의 잔해를 뜯어 모아 자력으로 조립한 보잘것없는 최초의 한국차, 이름하여 시발택시가 사람들 앞에 나타난 순간이었습니다. 시작할 시 나아갈 발. 이름은 거창했지만 차체는 울퉁불퉁했고 엔진은 매캐한 연기를 뿜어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덜컹거리는 바퀴가 훗날 세계 삼 위 자동차 강국을 향한 첫걸음이 될 줄은. 당시 사람들은 단순히 신기한 구경거리쯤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아무도 몰랐던 역사의 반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저 조악한 차가 어떻게 나라의 미래와 연결될까? 라는 의문이 곧 한국 산업사의 놀라운 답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차는 투박했지만 사람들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버스는 몇 대 없고 전차는 노후해 제 역할을 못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종로에서 동대문까지 걸어가려면 반나절, 그러나 시발택시는 불과 삼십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요금은 쌀 한 가마니 값에 맞먹어 비싸다고 투덜대는 사람도 있었지만 한 번이라도 타보려고 줄을 서는 이들이 더 많았습니다. 좁은 뒷좌석에 몸을 구겨넣고도 얼굴에 웃음이 번졌고 울퉁불퉁한 길에 덜컹거리며 머리를 부딪혀도 승객들은 이게 진짜 국산차야? 라며 깔깔거렸습니다. 아이들은 차가 지나가면 따라 달리며 손을 흔들었고 어른들은 기사에게 이거 진짜 우리가 만든 거 맞냐며 놀라워했습니다. 택시를 타봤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웃들에게 자랑이 되었고 그날 하루는 집안 분위기마저 달라졌습니다. 마을 어귀에서는 나 어제 종로까지 택시 타고 다녀왔다고 자랑하는 이들이 생겼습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나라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상징 같은 존재가 된 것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시발택시는 허술했습니다. 차체는 판금을 망치로 두드려 만든 수준이었고 엔진은 미군 잔여 장비를 개조해 억지로 맞췄습니다. 연비는 삼십사 킬로미터에 불과했고 변속은 거칠고 시동도 자주 꺼졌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위험할 정도였고 타이어 크기도 제각각이라 주행 안정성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불완전한 구조물로도 실제 영업 운행이 가능했다는 건 기술 축적의 첫 단추를 끼운 것과 같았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국가 기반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한 셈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굴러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에는 자동차 공업 기반이 전무했지만 이 작은 시도가 훗날 현대, 기아, 대우 같은 기업들이 태어날 토대가 되었습니다. 운전사들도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손님을 태우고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도 중요했지만 더 큰 건 우리가 만든 차가 도로를 달린다는 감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정말 국산 맞아? 라며 고개를 갸웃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다시 줄을 섰습니다. 낯설지만 새로운 경험, 그것이 바로 시발택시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시발택시는 대량 생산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나라 경제가 전후 복구로도 벅찬 상황에서 자동차 산업은 사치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첫 차가 던진 질문은 오래 남았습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일본이나 미국처럼 진짜 공장에서 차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 불가능해 보이던 상상은 훗날 현실이 됩니다. 이 질문은 당시에는 허무맹랑한 꿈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물음표가 수십 년 뒤 미국 도로를 달리고 유럽 언론의 찬사를 받는 한국차로 이어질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보잘것없는 시작이 가장 거대한 반전의 씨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흑백 사진 속에 남은 시발택시의 모습은 초라합니다. 그러나 그 초라함은 반대로 한국인의 의지를 더욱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한 대의 조악한 택시가 굴러간 순간 한국은 자동차와 함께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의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시발택시가 남긴 질문은 오래도록 한국인의 가슴 속에 불씨처럼 남아있었습니다. 언젠가 우리도 진짜 자동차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 상상이 현실로 다가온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였습니다. 나라 전체가 가난에서 벗어나려 몸부림치던 시기, 정부는 중화공업을 국가 전략으로 내세웠고 자동차는 그 핵심 산업으로 꼽혔습니다. 그러나 세계는 차갑게 반응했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 모두 한국이 차를 만든다고 언덕길도 못 오르는 차를 누가 사겠나라며 비웃었습니다. 바로 그 무렵 현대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한국 최초의 독자 설계 승용차 포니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외형은 세련됐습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디자이너 이탈리아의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설계했고 차체 라인은 유럽식 감각을 담았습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면 현실적인 한계가 분명했습니다. 엔진과 변속기는 일본 미쓰비시의 기술을 빌려와야 했고 생산 설비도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 절반은 우리의 힘으로 절반은 외국의 도움으로 만든 자동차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우리도 독자 모델을 갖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포니가 처음 거리를 달리던 날 시민들은 흥분과 의심이 뒤섞인 눈길을 보냈습니다. 국산차라니 제대로 굴러가긴 할까? 어떤 이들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지만 막상 도로 위를 질주하는 포니를 본 순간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버스를 타면 두 시간이 걸리던 거리를 한 시간 만에 주파했고 마을 어귀에서는 포니를 샀다는 말이 자랑이 되었습니다. 물론 문제도 많았습니다. 언덕길에서 시동이 꺼져 기사와 승객이 함께 차를 밀어야 했고 여름 장마철엔 녹이 쉽게 슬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불평보다 박수를 더 보냈습니다. 그래도 이제 우리 힘으로 차를 만든다는 자부심이 그 모든 불편을 덮었습니다. 해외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했습니다. 한국 차는 값싼 조립품이라는 낙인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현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중남미, 중동 같은 신흥시장에 포니를 수출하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그곳에서 포니는 의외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값이 저렴하고 수리가 쉬우며 무엇보다도 차를 소유한다는 꿈을 가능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해외 신문에 한국이 자동차를 수출했다는 기사가 실렸을 때 많은 한국인들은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 우리도 수출국이다라는 사실이 나라 전체에 희망을 심었습니다. 포니는 완벽한 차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결함투성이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세계 시장의 문턱을 두드린 첫 모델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섰습니다. 누구도 믿지 않았던 한국차의 가능성을 스스로 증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시발택시가 던진 질문, 언젠가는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대답을 처음으로 내놓은 차가 바로 포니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계의 비웃음은 한국차가 성장하는데 오히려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비웃음을 이겨내며 한 발 더 나아갈 때마다 한국차는 조금씩 자신의 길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훗날 테슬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전기차 시대로 이어지는 반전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포니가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세계는 한국차를 여전히 값싼 조립품으로 치부했습니다. 품질은 부족하고 기술도 외국 의존이라는 낙인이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든 차로 세계 시장을 열겠다는 목표는 점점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본격적으로 빛을 본 순간이 천구백팔십육 년 현대 엑셀이 미국 시장에 등장하면서였습니다.
엑셀은 단순히 또 하나의 소형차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미국 시장은 이미 일본차가 장악하고 있었고 유럽 브랜드들도 틈새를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 치열한 시장에 한국차가 들어간다는 건 무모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엑셀은 가격 경쟁력과 실용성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판매가는 불과 오천 달러대, 당시 중형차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에어컨 기본 장착 같은 실속 옵션이 붙자 소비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출시 첫 해 엑셀은 미국에서 무려 십이만 대 이상 팔려나가며 한국차 사상 최초로 수출 대박을 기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낯선 한국차가 미국 거리를 메우고 있다는 기사를 실었고 일부 평론가는 값싼 장난감일 뿐이라고 비꼬았지만 소비자들은 이미 선택을 끝내고 있었습니다. 미국 도로 위에서 엑셀이라는 이름이 흔히 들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문제도 따랐습니다. 내구성에 대한 불만, 고장이 잦다는 평이 이어지며 싼 게 비지떡이라는 조롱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건 바로 그 조롱이 한국차의 집념을 더 불태웠다는 점입니다. 현대는 미국 소비자 불만을 기록하고 품질 개선에 착수했고 이후 소나타, 그랜저 등으로 이어지는 업그레이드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비웃음 속에서 배운 교훈이 곧 한국차의 성장 동력이 된 셈입니다. 이 시기 한국 자동차 산업은 단순한 조립에서 벗어나 점차 독자 엔진 개발과 디자인 고도화에 나섰습니다. 당시 연구진들은 우리가 만든 엔진으로 미국 고속도로를 달리게 하자는 목표를 품었고 실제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 독자 엔진이 탑재된 모델들이 등장했습니다. 기술 독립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계의 조롱과 불신은 한국차가 반드시 넘어야 할 장벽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값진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처음 팔려나간 엑셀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한국차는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시발택시가 던진 작은 질문, 포니가 보여준 첫 발걸음은 이제 엑셀을 통해 구체적인 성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차는 금방 고장난다며 비웃던 미국인들이 이제는 다음 차도 현대를 살까? 라는 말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그 반전이 한국 자동차 산업이 세계와 진짜 경쟁을 시작했다는 신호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한국 자동차 산업은 또 한 번의 거대한 벽 앞에 섰습니다. 외환위기 아이엠에프가 닥치면서 나라 전체가 휘청거렸고 자동차 업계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거리에는 여전히 한국차가 달리고 있었지만 공장 안에서는 줄줄이 구조조정과 정리해고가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대우자동차의 몰락이었습니다. 한때 세계 경영을 외치며 백사십 개국의 자동차를 수출하던 대우는 빚더미에 올라 결국 해외에 매각되고 말았습니다. 동네 골목마다 흔히 보이던 대우 로얄살롱, 에스페로, 라노스 같은 차들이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성자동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휴대전화와 가전을 세계 정상에 올려놓은 삼성마저 자동차 시장에서는 버티지 못했습니다. 닛산과 제휴해 에스엠오를 내놓았지만 외환위기의 거센 파도 앞에 삼성은 결국 자동차 사업에서 손을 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아 자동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프라이드라는 베스트셀링 모델로 한때 전 세계 젊은 층을 사로잡았지만 위기 속에서 법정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길거리마다 뛰놀던 프라이드 택시가 불안한 미래를 상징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 절망적인 순간이 한국차의 반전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기아를 인수하며 현대기아 그룹 체제가 출범한 것입니다. 같이 무너지느니 하나로 합치자는 선택이었고 그 결단이 한국 자동차 산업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한국차가 진짜로 글로벌 메이저가 되기 위한 고통의 터널이라고 부릅니다. 구조조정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털어내고 생존을 위해 품질 개선에 매달렸습니다. 소비자들도 체감했습니다. 예전처럼 쉽게 고장나는 차가 아니라 점점 믿고 탈 수 있는 차로 변해간 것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위기 속에서도 해외 소비자들은 의외로 한국차를 꾸준히 찾았다는 사실입니다. 값이 저렴하면서도 디자인과 성능이 개선되자 신흥시장에서의 인기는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한국차는 이제 싸구려가 아니다라는 인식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외환위기는 한국 경제 전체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산업만 놓고 본다면 그 고통이 한 번 더 크게 도약할 힘으로 작용했습니다. 대우와 삼성은 역사 속으로 물러났지만 그 빈자리를 채운 현대기아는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할 수 있었습니다. 시발택시에서 시작된 작은 바퀴, 포니의 도전, 엑셀의 반전은 이제 현대기아 체제로 집약되며 본격적인 세계 무대 진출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외환위기의 후폭풍은 깊었지만 한국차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살아남은 현대와 기아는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 없다는 각오로 품질 개선에 매달렸습니다. 단순히 더 많이 파는 것이 아니라 믿고 탈 수 있는 차를 만들지 못하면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이 시기 현대차가 내놓은 전략은 단순했지만 강력했습니다. 품질 보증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늘린 것입니다.
이천 년대 초 현대는 미국에서 십 년 십만 마일 보증이라는 파격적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대부분 제조사들이 삼십오 년 보증을 내세우던 상황에서 현대의 파격적인 보증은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제 우리 차는 더 이상 싸구려가 아니다. 품질에 자신 있다. 처음에는 의심이 많았습니다. 설마 그 보증 다 지켜줄까? 라는 시선이 뒤따랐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실제로 현대차가 고장을 책임지고 꾸준히 품질을 개선해 나가자 소비자들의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이디 파워 같은 미국의 소비자 만족도 조사에서 현대차의 순위가 점점 올라갔고 결국 도요타, 혼다와 나란히 언급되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차량 자체의 완성도도 달라졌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 출시된 소나타와 그랜저는 이전의 한국차와는 완전히 다른 품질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음과 진동이 줄었고 안전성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미국 도로에서 이 차 현대 맞아? 라는 놀라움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재미있는 일화도 있습니다. 한 미국 기자가 현대차를 시승한 뒤 기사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차는 일본 차와 다를 바 없다. 그러나 가격은 훨씬 싸다. 그 말은 비꼬는 듯 들릴 수도 있었지만 소비자들에게는 최고의 칭찬이었습니다. 일본 차처럼 믿을 만하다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서 한국 차는 드디어 싸구려 이미지를 벗고 새로운 단계로 올라선 것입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마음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외제차를 동경하던 이들이 이제는 국산차가 더 낫다는 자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해외에서 현대기아차의 위상이 높아지자 국내에서도 우리 차가 세계에서 통한다는 자긍심이 퍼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한국차가 품질로 반전을 만든 결정적 시기라고 말합니다. 아이엠에프라는 위기를 지나며 한국차는 선택의 기로에 섰지만 결국 품질을 붙잡아 세계 시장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이후 유럽에서의 성공, 북미 시장 점유율 확대, 나아가 전기차 시대를 선도할 기반이 되었습니다. 시발택시의 보잘것없는 바퀴에서 시작된 여정은 이제 세계 소비자들의 신뢰라는 새로운 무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기는 곧 한국차가 또 한 번의 반전을 만들어낼 발판이 되었습니다. 품질로 신뢰를 얻은 한국차는 또 다른 고민에 빠졌습니다. 좋은 차라는 평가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이제 세계 시장에서 경쟁하려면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디자인과 브랜드 가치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독일 출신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어였습니다. 이천육 년 기아 자동차는 아우디 티티를 디자인한 슈라이어를 영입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한국차가 세계적 디자이너를 데려왔다는 소식은 충격이었습니다. 슈라이어는 단호했습니다. 한국차는 이제 남의 그림자를 따라갈 필요가 없다. 우리만의 얼굴을 가져야 한다.
그가 내놓은 해답은 tiger nose grille이었습니다. 기아차의 전면부를 호랑이 코처럼 강렬하게 디자인해 브랜드 정체성을 세운 것이죠. 단순히 모양을 바꾼 것이 아니라 한국차가 디자인으로도 승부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준 상징이었습니다. 이후 소울, 스포티지, 케이오 같은 모델들이 세계 무대에서 눈길을 끌었고 예쁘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한국차가 처음으로 갖고 싶은 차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현대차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 제너서스를 출범시키며 프리미엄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가 장악한 무대에 한국차가 등장한다는 건 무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자동차 전문지에서 한국이 드디어 럭셔리 시장에 도전한다는 평가가 이어졌고 일부 모델은 해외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하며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변화가 단순히 외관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한국차의 내부 인테리어, 주행 감각, 심지어 브랜드 광고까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이전에는 싼 차라는 이미지가 강했다면 이제는 스타일리시하고 감각적인 차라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한국차가 기능에서 감성으로 확장한 전환점이라고 부릅니다. 품질이 뒷받침된 상태에서 디자인 혁신이 더해지자 세계 시장에서 한국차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시발택시가 단순히 굴러가기만 하면 됐던 차였다면 이제 현대기아는 사람들의 욕망을 담아내는 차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한국차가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기 직전 또 하나의 반전을 준비하는 예고편이었습니다. 세계 자동차 시장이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급격히 이동하던 시기, 많은 이들은 다시 한번 한국차를 의심했습니다. 테슬라가 이미 선두인데 한국이 따라갈 수 있겠나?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한국차는 전기차 시대를 맞아 놀라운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대와 기아는 각각 아이오닉 오와 이브이육을 선보였습니다. 이 차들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양산형 팔백 브이 고속 충전 시스템을 탑재한 모델이었습니다. 기존 전기차 대부분이 사백 브이 체계였던 시절, 한국차는 단숨에 두 배의 충전 속도를 구현했습니다. 단 십팔 분 충전으로 팔십 퍼센트 주행 가능. 이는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망설이던 가장 큰 불안을 해결해주는 기술적 돌파구였습니다. 해외 언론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영국 탑기어는 이브이육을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차로 선정하며 한국차가 이제 전기차 기술에서 세계를 선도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유럽의 심장부 독일에서도 아이오닉 오가 올해의 차에 뽑히자 현지 기자들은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땅에서 한국차가 왕관을 차지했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불과 수십 년 전 싸구려라며 무시받던 한국차가 이제 유럽 무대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성공이 단순히 충전 속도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차는 디자인과 공간 활용, 그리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지엠피를 앞세워 소비자 경험을 혁신했습니다. 뒷좌석을 눕히면 캠핑 침대가 되고 내부 전원을 활용해 야외에서 전자기기를 쓸 수 있는 기능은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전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의 확장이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점을 한국차가 단순히 따라잡은 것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을 바꾼 순간으로 평가합니다. 전기차는 테슬라가 독주하던 시장이었지만 한국차는 고속 충전과 플랫폼 혁신으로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한때 언덕길에서 멈춰 사람 손으로 밀어야 했던 차가 이제는 십팔 분 만에 충전해 유럽 고속도로를 달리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 격차 자체가 곧 한국차가 써낸 가장 극적인 반전의 드라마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미군 트럭을 뜯어내 자력으로 조립한 보잘것없는 한 대의 시발택시. 그 초라한 바퀴에서 시작된 여정은 이제 믿기 힘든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불과 칠십여 년 만에 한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자동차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실제 수치가 이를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현대기아 그룹은 전 세계에서 육백팔십사만 대 이상을 판매하며 세계 삼 위 자동차 제조사에 올랐습니다. 수출액은 연간 칠백억 달러를 넘었고 전기차 판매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아이오닉 오와 이브이육 같은 전기차는 유럽 북미에서 연이어 올해의 차를 수상하며 단순한 판매량을 넘어 브랜드의 위상을 바꿔놓았습니다. 세계 시장 점유율도 달라졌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한국차의 점유율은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북미에서 십 퍼센트, 유럽 주요국에서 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한국차는 이제 글로벌 메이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폭스바겐, 도요타가 선점한 전기차 시장에서도 현대기아는 확실한 대항마로 자리 잡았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모든 성과가 불과 한 세대 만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부모 세대가 언덕길에서 차를 밀던 기억을 간직한 나라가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충전 기술과 프리미엄 브랜드를 자랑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 간극 자체가 곧 한국차가 써낸 가장 강렬한 반전의 드라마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성공 비결을 위기 때마다 새로운 길을 찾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이엠에프의 몰락 속에서 현대기아 그룹이 태어났고 싸구려 이미지의 조롱 속에서 품질 반전이 이루어졌으며 테슬라 독주의 전기차 시장에서 팔백 브이 혁신으로 반격했습니다. 매번 절망이 찾아올 때마다 한국차는 포기하지 않고 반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한국인의 의지와 집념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시발택시에서 이브이유까지 그 길은 단순한 산업의 역사가 아니라 한 나라가 걸어온 도전의 기록입니다. 보잘것없는 시발택시의 첫 출발이 시작이 되던 순간 아무도 지금의 결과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칠십 년의 도전과 반전 끝에 한국은 세계 삼 위 자동차 강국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각색된 이야기임을 알려드립니다.